색종이를 반으로 접은 뒤 세모로 다시 접어주세요. 접어 생긴 줄을 따라 가위로 잘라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색종이를 접고 잘라주세요. 자른 종이를 펴고 모서리를 끝으로 접어주세요. 접은 부분부터 한 방향으로 조금씩 접어주세요. 접은 선을 따라 안으로 한 번, 밖으로 한 번씩 접어주세요. 끝까지 안으로 한 번, 밖으로 한 번 접어주세요. 끝까지 접은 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 접은 안쪽을 풀로 붙여주세요. 다른 잎들도 접어 반으로 접어 붙여주세요. 반으로 접은 부분부터 끝까지 접어요. 접은 선을 따라 안으로 한 번, 밖으로 한 번 접어요. 반으로 접어 안쪽을 풀로 붙여주면 가을 단풍이 완성입니다. 다음 주 월요일 또 만나요.